2023 동촌 금호강예술제 Art Blossom 행사가 아양아트센터 지저동 금호강 둔치에서 개최되었습니다. 3월 31일 금요일 아양아트센터 야외광장에서 대구음악협회 장인 바리톤 방성택을 포함해 소프라노 배진영, 이상직 밴드, 트롯 전국체전 최향, 트롯 전국체전 김용빈 등이 참석한 기념음악회가 열렸습니다. 4월 1일 토요일에는 지저동 금호강 둔치에서 TV조선 노래하는 대한민국 공개 녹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시청자 참여형 노래자랑 프로그램인 이 행사는 국민들이 직접 참여하여 숨겨진 재능과 끼를 발산했습니다. 현장에는 많은 인파가 몰린 만큼 안전요원을 운영하는 등 안전사고 예방에도 만전을 기해 성공적인 녹화방송이 진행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4월 2일 일요일에는 지저동 금호강 둔치 천무응원단이 음악회 포문을 열고 팝페라 가수 배은희, 청년 국악인들로 구성된 퓨전 국악밴드 화애락이 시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음악회의 마지막은 미스터트롯2 출신인 강태풍이 출연해 현장을 뜨겁게 달구고 행사는 종료되었습니다. 윤석준 동구청장은 일상 속에서 자연과 함께 문화예술을 즐기자는 취지로 개최된 동촌 금호강 예술제에 많은 주민들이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행사를 통해 모든 걱정, 근심 다 털어내셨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